춤 덕분에 제 인생이 진짜
완미! 완미! 와, 너무 시원해.
Now, let's start.
감사합니다.
와, 오백 명 해도 돼요.
그러니까 잼이랑 다 붙고 싶지 않은 거야.
음. 인원에서 오는 그 스케일감이라는 게 사실
저는 인원수로 일단 일 등 하고 싶어요.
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정... 일단 구조물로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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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구조물 컨셉을 고른 마네킹의 안무를 볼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건데요.
펑키와이 같은 경우는
구성이 화려한 거는
저희가 보고 싶은 파트는
어, 예상 못하셨나?
진짜 칼 같아.
파이팅 하세요.
아니 너무 좋아 지금. 너무 좋아.
너무 잘했지. 계단 되겠어.
네 개?
구조물 모양이 그냥 계단. 아, 너무 뻔해.
구조물 활용으로 가산점 받는 거잖아요.
그치.
감사합니다. 가산점 백 점.
일단 먹고 들어갈게요.
나 무슨 그, 그 도전장인 줄. 제일 기대돼.
힙합 대잔치.
아, 이거 너무 싫어.
아, 진짜 너무 없다, 댄서가.
나는 이거 좀 기분 나쁘다.
그죠, 그죠. 윤지 딱 박아가지고 손 돌리고 더더더더더더더.
립쌤이다.
오. 엉금엉금 쇼.
아.
점수가 차등 지급됩니다.
일주일 안에.
일주일 안에.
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크루가 있죠. 원 밀리언인데요.
네, 생각도 못했던 결과인 것 같아요.
하셨을 텐데요. 이런 물리적
뭐야? 저거를 진짜 친 게 대박이야.
오, 제일 역시 제일 높아.
어? 아, 그 파트에 대한 디렉팅. 저 빠이용한 게 진짜. 내가 나 마네킹 안 봤잖아.
어, 그래.
아직 안 봤어.
감동적인데, 앞에.
안무 수정을 하는 긴박한 상황도 있었다고 하는데요.
맞다, 그녀.
너무 감동적이지 않아?
백 명의 솔직히 말하면 오늘 연습한 거 보고 현타가 딱 왔어. 내가 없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어, 저번에 연습할 때 받았었거든, 나는.
정신이 없어 보이니까.
근데 시간이 걸려, 내가. 내가 이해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
맞추면 되겠다, 끝. 이렇게.
아, 근데 이 사람들이 여기서 보이는 게 괜찮을까?
여기도 저는 진짜 지저분한 것 같거든요. 그게 깔끔할 것 같긴 해요.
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팀원들도 제 의견을 믿고 따라주는 거죠.
눈 뜨면 바로 영상 보고 뭐 해야 될지 정리하고.
쌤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.
왜?
디렉팅 안 했잖아요.
아, directing. Let's go!
가자!
아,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아, 너무 잘했다, 우리. 너무 고생했다.
니엠
니네랑 같이 한 거니까. 아니야. 우리 같이 했잖아. 나 혼자 한 거 아니야. 멤버들과 계속 공유하면서 했고, 그래서 서로 서로 다 이렇게 도와주고 같이 회의했.
어. 예! 뭐야 뭐야 뭐야? 일 등! 일 등 예상 크루인 거야 우리가!
일 등 예상 크루의 베네핏은 바로 크루 센터권입니다.
와! 대박 아니에요? 피자부터 먹고 간다 우리.
제일 좋은 거 같아. 지금까지 베네핏 중에.